이광재 선수
네, 창원시청의 이광재, 금년 나이 30, 187에 109kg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2014 청량 단원대회 한라급 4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우승이 없고요. 이주용 장사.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 금년 나이 32, 180에 108kg 오금당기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금강장사 8번, 통원장사 1번, 한라장사 4번, 총 13회의 장사 등극한 바 있는 선수입니다.
네, 모두 13번의 장사 타이틀의 보유자 이주용 장사입니다. 뭐 이주용의 오금 당기기는 그야말로 그 누구도 당할 자 없는 그런 강한 기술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잡히면 넘어가죠.
<laughs> 네.
세 명의 준결승 진출자가 탄생하는데 마지막 네 번째 경기 수원시청 이주용 선수 대 흥사바 창원시청 이광재 선수의 첫 번째 판.
자, 지금 동작구청의 김보경, 의성군청의 최성환, 그리고 용인백옥살의 우영훈이 4강에 올라있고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마지막으로 4강에 합류하게 되겠어요. 첫째 판입니다. 어깨의 높이를 봐주는 오범태 주심.
네, 그렇습니다. 이 매의 눈을 가졌다 하는 주심이죠.
네.
네, 지금 이주용 선수 너무 지금 어깨에 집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보세요. 또 경고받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동등한 상태에서 어깨를 맞대고 씨름을 해줘야 되는데
주심의 지시대로 자세를 잡지 않는 자에서 이주용 경고받습니다.
네.
자기의 주특기에서 오금당기를 하기 위해서 자꾸 자세를 중심을 좀 무리하게 낮추고 있네요.
작년에도 이주용 선수가 경고 참 많이 받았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김보경 선수가 맘먹게 받았죠.
네. 자, 첫째 판 들어봅니다.
이광재
자, 파고드는 이주용. 이광재가 한번 들어봤습니다만은.
밑으로 파고들기 시도하는 이주용.
자, 아래로 지금 파고드는데요. 자, 뒤집기가 들어갈까요? 자, 뒤집기 들어갈까요? 아, 다시 나오는데요.
지금 밀어치기를 시도하는 이광재.
자, 들어서 어깨로, 자, 여기서 되치기를 또 당했어요.
네, 배치기 당하네요.
이주용의 되치기 빠졌어요.
잡채기를 성공시켰습니다.
네, 지금 이주용 선수가 자꾸 밑을 파기 위해서 지금 오금당기를 하기 위해서 자꾸 밑을 파는데, 네, 이광재 선수 가슴으로 잘 방어를 했습니다.
네. 네.
하지만 마지막 틈을 이용해서 왼쪽 겨드랑이로 들어가며 뒷 허리를 잡았죠.
네, 여기서 그냥 그대로.
네, 힘으로 꺾어버리네요. 예, 그래서 뒷 허리를 잡히게 되면 저런 식으로 위험하게 됩니다.
네. 이제 둘째 판. 첫째 판은 이주용.
첫 번째 판은 수원시청 이주용 선수가 밑으로 파고들며 뒤로 돌아 잡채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이제 둘째 판.
자, 양 선수들의 두 번째 판.
계속 어깨.
네, 지금 이주용 선수 자기 밑기술을 하기 위해서 자기보다 자신보다 7cm가 큰 이광재 선수에게 자꾸 어깨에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야지만 자기 경기력이 더 돋보이기 때문에.
아, 오범태주 지금 예리해요.
네, 그렇죠. 지금 자세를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돌체판.
다시 오금 당기기 밀어치기 시도하는 이광재.
자, 이광재가 밀어봤어요. 다시 밀어보고.
이주용 선수의 오금 당기기.
자, 밀어붙입니다.
파고드는 이주용.
자, 파고드는 이주용. 파고들어요. 오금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오금 잡치기.
잡았습니다. 네. <laughs> 잡히니까 넘어가네요.
네. 자, 2대 0으로 이주용 선수가 마지막으로 4강에 합류했습니다. 오금을 잡는 척 하다가 네.
네, 그렇습니다. 오금을 잡히니까 오금 다리를 이제 뒤로 빼려고 중심이 흐트러집니다.
네.
그때 바로 잡치기로 연속 기술이 이어진 거죠. 네, 지금 머리를 들면서 네, 잡은 척하면서 바로 왼쪽으로 기울면서 네, 상대를 중심을 잘 이용하죠.
잡았죠? 네.
씨름은 힘도 중요하지만 저런 식으로 상대의 중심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